일본 혼슈 중앙의 북부 지역에 위치한 도야마는 일본의 알프스를 품고 있으며 3000m급의 산맥이 바다와 맞닿아 있는 세계적으로도 희귀한 지형을 자랑합니다. 일본의 지붕이라 불리는 세계적인 산악 관광 루트, 로프웨이, 케이블카 등 6가지 교통수단을 이용하여 다테야마 연봉을 횡단할 수 있습니다. 낙차 300m로 일본에서 가장 큰 폭포인 쇼무 폭포는 눈이 녹거나 비가 내리면 바로 옆에 한노키 폭포가 생겨 두 개의 거대한 폭포 물줄기의 장관을 연출합니다. 매년 4월 중순에 개통되는 약 20m 높이의 거대한 눈벽인 눈의 대계곡에는 수많은 관광객들이 직접 걸어보는 체험을 합니다. 일본에서 가장 깊은 협곡인 구로베 협곡은 때 묻지 않은 원시림과 험준한 절벽 사이에서 대자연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을 단풍철에 절정을 이룹니다. 일본에서 가장 높은 구로베댐에서 여름철에 진행되는 관광 방수는 장관을 이룹니다. 고카야마 가쇼즈쿠리 전통 마을에는 폭설에 견디기 위해 경사가 급한 삼각형 지붕의 합장 가옥이 보존되어 있습니다. 겨울철 설경과 라이트업된 밤 풍경은 마치 동화 속 마을 같은 신비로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도야마역 근처에 위치한 후간 운하 환수공원은 시민들의 휴식처이자 관광 명소입니다. 잔잔한 운하를 따라 산책하거나 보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바다 건너편으로 웅장한 다테야마 연봉을 조망할 수 있는 아마아라시 해안에는 기암괴석과 바다 위에 떠 있는 듯한 산맥의 풍경이 독특한 대비를 이룹니다. 일본 금의 대부분을 생산하는 가나자와시에서는 여러 종류의 금박 상품을 볼 수 있습니다. 일본 3대 정원 중에 하나인 겐로쿠엔은 이상적 정원의 6가지 요소인 광대함, 한적함, 인공, 고색창연함, 물의 흐름, 조망을 모두 갖추고 있다는 뜻에서 유래했습니다. 다카오카 항구의 활기차고 용맹한 기상을 보여주는 겐카야마 축제는 낮에는 꽃수레로, 밤에는 등롱수레로 모습을 바꾸며 수레들이 서로 격렬하게 부딪히는 행위가 이 축제의 백미입니다. 도야마에서 유일하게 국보로 지정된 지이류지는 경내의 산문, 불전, 법당이 국보로 지정되어 있으며 선종 양식의 조화와 대칭이 돋보이는 근세 사원 건축의 걸작으로 평가받습니다.